야, 역시 역시.
봉봉투구나.
사실은 늘 죄송한 마음과 함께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는데 몸으로 때우지 못하니까 제가 직접 가서 만들지 못하고 도와드리지 못하니까 그래도 제가 나름대로 정말 뭐 때 되면 평소보다 더 많이 이렇게 해서 어머니를 드려요. 그런데 궁금한 게요, 제가 저희 동서 같은 경우는 이제 멀리서 올 때 항상 뭘 가지고 와요. 그러니까 그때 뭐 재첩이라든가 무슨 매실이라던가 뭐 이런 걸 뭐 하나씩 갖고 오긴 해요. 그런데 그것만 달랑 갖고 왔는지. 아, 궁금해요. 뭐 하나를
얹어주는 건지.
그래서 엄마한테 얼마 받았어?
신경 쓰지 마.
아, 너무 궁금했구나.
가르쳐주지 마.
진짜 궁금할 것 같아.
가르쳐주지 마.
그 알면 분란 일어나잖아.
가르쳐주지
어느 며느리가 더 많이 주세요?
아, 시끄러워. 물어보지 마.
아니, 일하는 며느리가 더
돈을 잘 벌으니까 우리 큰 며느리가 더 많이 주지요. 근데 아니, 우리 작은 며느리도 지 인사는 닦고 살아요.
얼마?
근데 어머니 돈 주는 거는 그 저기 차례 지내고 할 때 좀 넉넉해요? 혜연 씨가 넣는 거는?
예.
차례로 뭐 10년 전부터 준비를 하시니까.
약간 좀
네 하는 게
좀 아닌데?
약간 좀 뭔가 마음의 심기가 좀
원하시는 거 얘기하세요. 지금 말씀하세요.
아니, 넉넉하게 주고 있어요.
아, 조금 더 넣어도 좋죠.
조금 더 넣어주면 더 좋죠.
근데 며느리들이 시어머니한테 계산하는 것 같아.
명절 때 아니요.
속으로.
절대 계산으로 이렇게 하진 않아요. 정말 저희가 수억을 넣든 간에 어떻게 그 돈으로 엄마의 그
그러니까 한번 팍 쏘라고.
돈을 전할 수가 없죠. 근데 항상 그래도 아들이 이렇게 드릴 때도 있는데 엄마 그거 항상 제 주머니에서 나가는 거예요. 그 대신 아들이 주는 거는 저희 친정집은 저희 남편이 줘요. 그러니까 항상 저희는 바꿔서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어떻게 따져보면 액수가 제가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.
그렇겠지.
그러니까
당연하지. 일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.
아니 근데 만약에 이렇게 어머님께 50만 원을 드리면 저희 남편은 25만 원, 25만 원 이렇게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항상 보면은 그냥 뭐 이렇게 두 분에 한꺼번에 해갖고 조금 작게 담더라고요. 그래서 좀
네가 또 좀 드리면 되지. 너 돈 잘 벌잖아.
그건 다르지 뭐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이 동도지간의 갈등이 좀 있긴 있을 수밖에 없는. 어때요, 혜연 씨? 약간 이런 게 있습니까?
서로 안 물어봐요.
용돈.
네, 근데 뭐 이게 자주 어머니가 더 많이 버시기 때문에 자주 드리진 않는데 뭐 이게 생신 때나 뭐 이럴 때 드리면은 이제 형님은 형님대로 드리고 전 이제 서로 이제 그거는 금기시 돼서
저도 안 물어보는데 저도 몰라요.
저도 안 물어봤어요.
그렇죠. 안 물어보게 되죠.
근데 궁금하긴 해요. 얼마 넣었을까? 궁금하긴 해요.
그치?
그치, 맞아.
그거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뭐 비밀로 넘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.
아니, 근데 그거는 얼마 넣는지는 어머니 표정 보면 나오잖아요. 그죠? 동서가 가고 나서 흐뭇해 하시면
누가 더 음식을, 누굴 많이 음식을 싸주나 이런 걸
맞아요.